사 일 동안 장인어른과 장모님 그리고 아내와 함께 김장을 했어요. 이번이 두 번째 김장인데 그래도 한번 해봤다고 작년보다는 김장이 재밌더라고요. 배추 절이는 거부터 버무리기까지 사위의 김장 체험기 함께 보시죠. 아내의 이모할머니께서 강서 농산물 도매시장에서 배추를 판매하고 계세요. 그래서 매년 김장 때마다 이모할머니에게 배추를 사오고 있는데요. 대략 오십 포기 정도 되는데 차에 싣고 처가댁에 가져다 놓으면 김장 첫날 끝! 이 일차에는 마포 농수산물 시장에 가서 김장에 필요한 재료들을 사왔어요. 근데 시장에 오면 떡볶이부터 먹는 거 국룰인 거 다들 아시죠? 떡볶이 다 먹고 본격적으로 시장을 둘러볼게요. 무랑 대파는 상태 좋은 놈으로 고르고 고춧가루, 생강, 그리고 떡집에서 찹쌀가루도 구매하고 마지막으로 생새우까지 구매하면 김장 둘째 날 끝! 삼 일차에는 배추를 소금물에 절이고 재료들을 손질해 줄 거예요. 우선 배추를 반으로 가르고 꽁지에 칼집을 내주세요. 그래야 양념이 속까지 잘 배어들어요. 이제 배추를 소금물에 절일 거예요. 소금물에 배추를 담갔다 뺀 뒤에 소금을 뿌려주세요. 이파리에는 소금을 살짝 뿌려주고 꽁지에는 한 움큼 집어서 뿌려주세요. 차곡차곡 쌓고 소금물을 부어주고 무거운 걸로 눌러주면 끝! 이제 무, 갓, 쪽파, 대파를 손질해 줄게요. 무는 뿌리 부분과 아랫부분을 칼로 제거해 주세요. 갓, 쪽파, 대파는 이 점 오 센티미터 크기로 잘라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찹쌀풀을 만들어 볼게요. 찹쌀가루와 물을 믹서기에 넣고 갈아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냄비에 넣고 끓을 때까지 저어주면 돼요. 찹쌀풀까지 준비하면 김장 셋째 날 끝! 드디어 김장 마지막 날이에요. 사실 어제까지는 애들 장난이었고 오늘이 가장 힘든 날이에요. 소금물에 절여놨던 배추를 헹구고 김장 속을 만들어 배추에 버무릴 거예요. 어제 소금물에 절여놨던 배추를 물에 두 번 정도 헹군 뒤에 물이 잘 빠지게 쌓아 놓을게요. 이때 조금 힘든데 장인어른 말씀 듣고 후딱 끝냈습니다.
어차피 앞에 앉아서 해도 아프고 이거 빨리 해서 빨리 치워야지.
이제 재료들을 섞어서 양념장을 만들어 줄게요. 굴도 좋아해서 굴김치 양념장도 조금 만들었어요. 맛있겠죠?
양념장 레시피는 더보기란에 작성해 놓을 테니 참고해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배추를 버무려 볼게요. 양념장을 한 움큼 쥐고 조금씩 발라주면 돼요. 꽁지 부분은 잘 안 익으니까 이파리보다 김치 속을 더 넣어주세요. 이렇게 계속 반복해주면 배추 한 포기 끝! 버무릴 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서서 하니까 힘든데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웃고 떠들다 보면 금방 하더라고요. 양념장을 다 발라줬으면 배추를 오므려서 통에 넣어주고 위에 김장 속을 한 번 더 발라주면 돼요. 이러면 진짜 김장 끝! 이전 영상이 수육편이었는데요. 김장 끝나면 먹으려고 준비한 건데 막상 김장이 끝나니까 힘들어서 먹는 건 촬영을 못했어요. 수육 부드럽게 삶는 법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번 영상 참고해주세요. 김장이 쉽지는 않지만 다 하고 나니까 일 년간 먹을 김치를 내 손으로 직접 했다는 생각에 보람차더라고요. 앞으로 저희 부부의 요리와 먹고 사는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